하도 한국에서 거짓말을 하고 좌파 유튜브들이 전광훈은 초청장도 안 받았다. 그래가지고 내가 이 초청장을 여기에 걸고 왔습니다. 걸고. 이런 짓을 내가 해야 되겠어요? 예, 이런 짓을. 거기서도요, 워싱턴에서도 좌파 유튜브 내용 내가 다 봤어요. 그리고 김민석이가 지금 신길성결교에서 안수집사라며. 안수집사가 목사를 뭐 체포를 하라? 네가 정말 안수집사야? 정신 나간 소리 하고 앉았어요. 그래서 저는 정도에 빗나가는 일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. 내 이것이 소신입니다. 소신. 소신인데 앞으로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질문사항이 있으면 여기 뭐 조중동 기자들 다 오신 것 같은데 저 핸드폰 번호 여러분 내가 공개한 거 아시죠? 010-9999-1111입니다.